미스트로트 3리의 두 번째 회에서 보여준 이수연의 감동적인 무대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 소녀의 트로트 열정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 깊은 감정의 세계로 우리를 안내했습니다. 이수연은 그녀의 고통과 기쁨을 고스란히 담아 울 아버지라는 곡으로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을 표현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지 음표의 연속이 아니라 마음의 언어로 우리에게 전해졌습니다. 심사위원들과 청중들은 이수연의 감동적인 무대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특히 김연우는 그녀의 타고난 노래 재능을 높이 평가하며 천국에 계신 아버지도 분명히 미소를 지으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진성 역시 이수연의 가창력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이수연은 자신의 이야기를 노래로 풀어내며 트로트의 진정한 의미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감동과 영감을 주는 예술 작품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수연의 무대는 미스트로트 3리의 시청률 상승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녀의 순수하고 강렬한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기며 이 프로그램의 인기를 더욱 고조시켰습니다. 미스트로트 3의 무대는 다양한 참가자들의 눈부신 활약으로 가득 찼습니다. 한민의 어차피 떠난 사람 공연은 심사위원 진성으로부터 차원이 다른 무대라는 극찬을 받으며 관객들에게 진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천가은의 김연자의 정든님 해석은 장민호로부터 오랜 기다림 끝에 나타난 놀라운 새 얼굴이라는 찬사를 받았고, 장윤정도 그녀의 오랜 무명 생활을 극복한 끝에 빛을 본 참가자라고 따뜻하게 평가했습니다. 베테랑 트로트 가수 배아현은 조약돌사랑으로 무대를 장악했으며 그녀의 독특한 음색과 표현력은 심사위원 김연자로부터 이 시대에 없는 가수라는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장윤정 역시 배아현의 무대를 볼 때마다 놀랍다고 말하며 그녀의 트로트에 대한 열정과 내공을 인정했습니다. 배아현은 자신의 15년 경력을 발휘해 다음 라운드로 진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주걱 트로트의 창시자 이하린은 서도의 사랑의 트위스트로 안방극장을 흥겨운 분위기로 만들었습니다. 이하린은 주걱으로 박자를 쪼개며 특유의 스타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장윤정은 이하린이 새로운 장르를 개척할 수 있을 것이라고 칭찬했습니다. 여신부의 실력과 매력을 겸비한 12명의 트로트 여신들의 등장도 눈에 띄었습니다. 유튜브에서 500만 조회수를 기록한 리틀 이미자 정서주는 동백 아가씨를 자신만의 독특하고 따뜻한 스타일로 소화해내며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선사했습니다. 이러한 각양각색의 재능과 열정이 넘치는 참가자들의 활약으로 미스트로트 3는 계속해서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트로트 열풍을 이끌고 있습니다. 장윤정의 극찬 속에서도 참가자들의 무대는 계속해서 놀라움을 선사했습니다. 장민호는 예상을 뛰어넘는 서주 양의 무대에 대해 감탄했습니다. 그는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노래 스타일을 넘어서 서주 양이 보여준 독특하고 개성 넘치는 무대를 높이 평가하며 미스트롯 3리에서 그녀의 또 다른 활약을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정서주의 목소리는 마치 따뜻한 품 같아 어떠한 장르를 탄생시킬지 기대가 되었습니다. 박칼린은 정서주의 첫 멜로디를 듣는 순간 그녀의 목소리에 매료되어 다시 듣고 싶어진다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소리에는 꾸밈이 없고 진심이 담겨 있어서 관객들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었습니다. 진성은 차를 타고 이동하면서 유튜브를 통해 노래를 듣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어린 참가자가 전설적인 노래를 완벽하게 소화하는 것을 보고 그들의 천재성을 인정했습니다. 또한 그들이 열심히 노력하여 더욱 뛰어난 가수가 되기를 바란다며 그들의 무대에 대한 감탄과 기대감을 표현했습니다. 이처럼 미스트롯 3는 다양한 연령대와 스타일을 가진 참가자들의 무대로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트로트 음악의 다양성과 매력을 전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트로트의 세계에서 유리 임수정의 사랑의 여왕 무대는 감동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그녀의 성악 발성에서 벗어나 트로트 스타일로의 변신은 놀라움 그 자체였죠. 심사위원들은 유리가 트로트의 특유한 꺾기를 완벽히 소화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 높이 평가했습니다. 한편 양송이는 은가은 티키타카로 무대를 장악하며 12개의 하트를 획득, 다음 라운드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그녀의 탄탄한 근육과 88kg 아령 마이크를 이용한 열창은 관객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선사했죠. 2023 미스코리아 미 조수빈은 주의 사랑의 포로를 발랄하게 소화하며 미스코리아 출신 유수정을 제치고 2라운드에 진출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또한 트로트 데뷔 1년차의 화연과 21년차 소리꾼 오승아의 대결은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각각 문초희의 사랑이 왔어요와 은방울 자매 삼천포 아가씨를 열창하며 모두 올하트를 획득, 장윤정으로부터 강자를 만났을 때 더 강해지는 스타일이라는 칭찬을 받았습니다. 양서윤은 새싹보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최나리 나의 나으리를 시원시원하게 불러 성대 복사기 스복만, 김고민을 제치고 다음 라운드로 진출했습니다. 8살의 최연소 참가자 한수정은 임현정의 사랑하로 올하트를 기록하며 모두를 놀라게 했고, 장윤정은 그녀의 타고난 재능과 열심히 연습한 결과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처럼 미스트로트 3는 다양한 연령대와 경력의 참가자들이 각자의 독특한 매력과 노력으로 환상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트로트 음악의 아름다움과 다채로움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민서운과 한수정의 대결은 모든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민서운은 송가인의 검은 고야를 열정적으로 열창했지만 12개의 하트를 얻는 데 그쳤습니다. 심사위원 칼리는 그녀의 잠재력을 인정하면서도 음정의 불안정함을 지적하며 발전 가능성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모해는 나훈아의 대동강 편지로 감동적인 무대를 선사하며 올하트를 받았습니다. 김연자는 트로트를 3분간의 드라마로 묘사하며 모해의 첫 소절부터 드라마의 주인공처럼 노래한 점을 높이 평가했고 그의 신동적 재능에 감탄했습니다.
이효리 출신의 19년 차 댄스 가수 길건은 자신의 눈물을 흘리며 무대에서 트로트 가수로서의 진정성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댄스 가수 출신이라는 이유로 트로트를 하는 것에 대한 편견을 극복하고 싶어 했고 부모님께 자랑스러운 딸이 되고자 하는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아쉽게도 그는 10개의 하트로 다음 라운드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장윤정은 길건의 진심 어린 무대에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며 위로의 말을 건넸습니다. 그녀는 과거 댄스 가수로서의 실패 후 트로트를 시작했을 때 받았던 비판들을 회상하며 현재 트로트의 위상이 얼마나 달라졌는지 강조했습니다. 장윤정은 트로트가 더 이상 마지막 선택이 아니라 오히려 새로운 시작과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말하며 길건과 같은 동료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이러한 격려와 응원은 미스트로트 3의 무대를 더욱 따뜻하고 인간적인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미스트로트 3는 기존 시즌들과 차별화된 점이 여럿 있습니다. 특히 이번 시즌은 1대1 서바이벌 대결을 1회부터 시작하며 참가자 수도 72명으로 줄여 더욱 치열한 경쟁을 예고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프로그램의 신선도를 높이고 시청자들의 관심을 새롭게 불러일으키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의 성공은 대부분 참가자들의 매력과 실력에 달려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트로트 오디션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새로운 재능을 발굴하는 것이 어려워졌지만 미스트로트 3 제작진은 이 난제를 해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새싹부, 현역부, 직장부, 영재부, 여신부, 대학부, 상경부 등 다양한 부문에서 출연자들의 수준이 높았고 특히 이수연, 정서주와 같은 새로운 스타들의 탄생은 프로그램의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일부에서는 포맷의 반복으로 인해 식상하다는 의견도 있지만 이 프로그램의 인기와 화제성은 시청률을 통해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제 관심은 누가 이 시즌의 새로운 트로트 스타로 등극할지에 쏠리고 있습니다. 진정한 스타가 될 참가자에 대한 시청자들의 응원과 기대가 더욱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스트로트 3는 트로트 음악의 다양성과 매력을 재조명하는 동시에 새로운 인재들을 발굴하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